안녕하세요. 중고차 윤선생입니다. 이번에는 중고차 성능기록부 보는 방법과 성능기록부를 통해 알 수 있는 정보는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법적으로 중고차 법인회사에서 중고차를 소비자에게 판매할 때 차량의 상태를 고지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중고차 매매업자는 차량을 매입해오면서 성능기록부를 발급받고 이를 문서로 남겨 소비자에게 고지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을 구입하러 갈 때 성능기록부만 제대로 확인하더라도 이 차량이 실제로 존재하는 차량인가, 차량의 대략적인 상태는 어떠한가, 해당 중고차에 대한 전반적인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중고차를 구입하고 난 후 법적 문제가 발생했다면 가장 중요한 서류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계약서, 두 번째는 성능기록부입니다. 이 두 가지 서류는 법적 효력을 지닌 서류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서류겠지요. 중고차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보통 중고차 중개 사이트에 접속하는데요. SK엔카, K카, 국민차차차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SK엔카에 한번 접속해 볼게요. 차량을 검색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게 있는데요. 여기 성능 보험 공개란을 모두 체크해 주시는 겁니다. 이걸 체크하는 이유는 성능기록부와 보험 이력이 기재되어 있는 차량만 보겠다는 건데, 차량에 자신이 없으면은 보험 이력과 성능기록부를 기재를 안 해놓은 차량들도 있거든요. 그것을 거르기 위함입니다. 아무 차량이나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바일하고 PC의 위치 항목은 다르지만 보통 이렇게 성능 점검이라고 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이것을 누르면 성능 기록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차량 번호입니다. 차량 번호가 보고 있는 차량의 번호와 일치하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를 확인할 때 크게 세 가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자동차의 종합 상태, 두 번째는 자동차의 사고 유무, 세 번째는 자동차의 세부 상태입니다. 자동차의 종합 상태는 세 가지만 봐주시면 되는데요. 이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렇게 세 가지를 봐주시면 됩니다. 튜닝 이력은 말 그대로 튜닝 이력이고, 특별 이력은 이 자동차의 도난이나 침수가 있었던 이력을 나타내 줍니다. 그리고 가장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용도 변경인데요. 이 차량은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요즘은 용도 변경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용도 변경은 화물차로 사용을 했다던가 아니면 렌터카로 출고된 차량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즘은 장기 렌터카, 아주 렌터카라던가 롯데 렌터카에서 이제 중도 인수하거나 중고차 법인 회사로 넘어온 차량이 많기 때문에 용도 변경이 있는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용도 변경이 있는 차량이 모두 나쁜 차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있는 차량과 없는 차량은 구별을 해놔야겠죠.
두 번째로 확인하셔야 되는 것은 사고 교환 수리 이력입니다. 성능기록부를 보는 가장 큰 원인인데요. 이 자동차에 사고가 있었는지를 확인시켜 줍니다. 여기 보면 사고 이력과 여기 단순 수리가 나뉘어져 있는데 나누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큰 사고가 있었으면 사고 차량이고요. 외판 단순 교환이 있지만 큰 사고가 아닌 경우에는 이제 무사고 차량으로 판매됩니다. 이 단순 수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 본네트, 트렁크, 여기 문짝, 문짝 앞에 휀다까지 볼트를 풀어서 제품의 교환만으로 수리를 할 수 있는 것은 단순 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고가 발생했을 때 이 외판을 넘어서 골격, 자동차의 뼈대라 그러거든요. 자동차의 뼈대까지 이제 사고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사고 차량으로 나오는 것이겠죠. 다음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자동차 세분 상태인데요. 보통 이제 양호, 없음, 적정 이런 식으로 이제 왼쪽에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보면은 이제 불량이나 미세누유 아니면은 부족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는데요. 이 차량은 중고차를 구입을 하게 되면은 한 달 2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합니다. 이 항목에 대해서요. 하지만 미세누유, 부족, 불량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어 있는 차량은 한 달 2000km 받을 수 있는 성능 보증에서 보증을 받을 수 없습니다. 꼭 체크해야겠죠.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은 이 성능기록부를 발급한 주체가 나오는데요. 이 차량은 엔카 직영 성능점검장 이장수 씨가 발급한 성능기록부입니다. 성능기록부를 발급할 수 있는 곳은 두 곳이 있어요. 첫 번째는 1급 공업사, 두 번째는 한국자동차 진단협회가 있는데요. 한국자동차 진단협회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성능점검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1급 공업사보다는 조금 믿을만 하겠죠. 여기 마지막에 보면은 성능 점검을 받은 날짜가 나와 있는데요. 이 차량은 2022년 11월 8일 날 성능 점검을 받은 날짜입니다. 이 날짜를 통해서 중고차가 언제 입고가 되었는지, 얼마나 판매가 되지 않았는지를 알 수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차량을 발견했을 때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성능기록부 말고 원본을 꼭 확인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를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매업자가 자동차를 등록할 때 차량 정보, 옵션, 가격까지 입력하고 마지막에 성능 점검을 입력을 하는데요. 여기 보면은 사진으로 직접 선택해서 올릴 수도 있지만 여기 직접 입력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가시성이 직접 입력하는 게 훨씬 좋기 때문에 대부분 다 이렇게 수기로 작성을 해요. 아까 보여드린 성능기록부도 다 이렇게 수기로 작성한 성능기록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잘못 클릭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성능기록부는 꼭 원본으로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본 성능기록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본 성능기록부를 제가 스캔해 온 건데요. 여기 보면은 모바일에서 봤을 때랑 동일합니다. 왼쪽에 종합 상태가 나와 있고요. 그 아래에 사고, 교환, 수리 이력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자동차의 세부 상태가 나와 있고요. 뒷장을 넘기면은 오른쪽 아래에 점검 날짜와 점검을 받은 곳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쉽죠? 영상을 다 만들었는데 갑자기 정말 중요한 정보가 생각나서 영상을 다시 키게 됐어요. 그래도 영상을 올리기 전에 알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능기록부 뒷장을 보면 성능을 점검한 점검자의 의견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죠. 비금속 또는 탈부착 가능 부품은 점검사항에서 제외되며 중고차 특성상 부분적인 판금 도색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이걸 적어 놓는 이유는 나중에 법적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빠져나가기 위한 출구를 만들어 놓는 건데요. 보험 이력이 0원이고 심지어 판금 도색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신차급 같은 차량에도 이 항목을 적어 놓습니다. 이건 중고차 시장에서 조금 개선되어야 할 여지인 것 같아요. 앞에서 이야기했듯 인터넷에 올리는 성능기록부는 판매자가 직접 수기로 기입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검자의 의견을 제대로 작성해 놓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여기도 보면은 점검자의 의견을 따로 기입해 놓지 않았죠. 이렇기 때문에 성능기록부 원본을 꼭 봐야 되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앞에서 사고 유무를 설명할 때 여기 앞에 휀다 부분은 단순 교환으로 100번, 1000번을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으로 나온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뒤에 휀다 부분은 어떨까요? 여기 뒤에 휀다 부분은 앞 휀다와 다르게 하나의 뼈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잘리는 부분이 없이 하나의 뼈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사고가 발생하면 교환이 아닌 판금 용접을 해야 합니다. 사고가 발생하는 순간 사고 차량으로 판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민감하게 보는 것이 이 뒤에 휀다 부분이에요. 하지만 점검자의 의견에서 부분적인 판금 도색은 있을 수 있습니다라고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향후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면 참 난감해요. 무사고 차량으로 구입하였지만 되팔 때는 사고 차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뒤 휀다, 여기 쿼터 패널 부분은 용접이 들어가면 사고 차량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가끔 보면은 저도 SK 엔카나 아니면은 딜러 전산에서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요. 성능 기록부의 뒤에 휀다 W로 표시가 되어 있고 무사고로 체크해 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차량은 꼭 주의해 주세요. 나중에 되팔 때 사고 차량으로 판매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중고차 성능기록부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중고차 자동차에 대한 모든 정보를 한번 다뤄볼까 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포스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